사람 너무 많다. 사람 많다요. 엄마. 아, 근데 나, 맞아, 이거 너무, 원형 모가지는 답답해요. V라인이 좋아. 돼지 같나? 돼지 같아요?
돼지 같아, 여러분? 돼지 같아? 돼지 같아. 돼지 같아, 어때? 여러분, 다리 스타킹 신어 말어, 여러분. 다리 왜 처음으로, 나 처음으로 맨다리다, 다리. 다리 맨날 스타킹 신다가. 어? 여러분, 다리 스타킹 안 신어도 되겠어요, 여러분? 무다리, 무다리. 어? 종아리 괜찮겠어, 여러분? 어? 종아리 스타킹 안 신어도 되냐고요, 여러분. 이건 대답해 줄 수 있잖아요. 아, 참말로. 어? 다리 스타킹 안 신어도 되겠냐고요, 여러분. 어? 다리 스타킹 안 신어도 되겠냐고요. 어? 어? 여러분, 대답 좀 해줘요. 어? 그 정도 무다리는 아니죠, 여러분? 어? 다리 안 신어도 되겠어요, 여러분? 스타킹? no가 뭐야? No가 뭐야? 아니라고? 스타킹 신으라고? No가 뭐예요? 아니는 또 뭐야? 헷갈리게 말하지 마요. 신으라고? 왜 신어? 안 신어도 예뻐요. 아, 어제만큼 덥구만. 어제 걸었나? 어제도 나왔나, 여보? 왜 이렇게 어제도 나온 느낌이지? 아, 어제는 집에서 했네. 아, 바람 하나 안 분다, 여러분. 바닷가는 바람 불던데. 여기는 바람 하나 안 부네. 뭐야, 사람 다 어디 갔어? 경주 오늘 뭐 하나요? 뭐 이렇게 사람 많아요? 저쪽에. 아씨.
여보, 여보 왜 저기로 가 있냐? 아, 죽겠다. 마스크 하지 마, 씨. 누가 요새 마스크를 해? 아무도 안 했구만. 아, 더워. 여기 벚꽃길이야, 여러분. 경주에서 유명한 벚꽃길. 벚꽃 보러 여기 많이 와, 경주는. 벚꽃 피면 이쁘겠죠? 아, 덥다. 아, 스타킹 안 신었는데 왜 가운데가 쓸리지? 바지 입었는데. 아, 쓰글려, 따가워. My love, my best, 넌 벌써 나를 떠난지 몰라도.
아, 나도 저거 타고 싶다. <laughs> 재밌겠다. 저거 사륜 오토바이. 아, 이거 낚고 있는 거야? 아, 죽겠네. 따갑다. 여기 30초 뛰어라. 100개 미션 없을까요?
하둘에 나. 어머, 군복을 커플로 입었네. 이쁘다.
아니, 바다가 얘기해서 얘기를 안 하는데 그 바다 있는 데서 싸우는 게 그럴 수 있냐고.
여기가 서울 덕수궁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. 내 고향 서울. 서울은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곳. 로또 1등 돼서 서울 살게 도와주소서 아버지. 경기도라도. 여보, 나 어디까지 가? 끝에 다 왔어. 여보, 어딨어? 근데 더 걷고 싶어, 여보. 나 20분 더 걸어야 돼. 20분 더 걸어야 돼, 여보. 이쪽 길로 저 위로 올라갈까, 여보? 채팅 좀 해봐. 위로 올라갈까, 다시, 여보? 20분 더 걸어야 돼. 하나도 안 힘들어, 지금. 약간, 약간 힘들어. 저쪽은 사람 많아서 못 가겠다. 위로 올라갈게. 들어와? 어디 있는데? 여보, 어디 있는데? 어딜 들어와? 어디 있냐고? 여보, 어디 있는데? 나 이거 약수터. 허위 약수터, 허위. 물 없는 약수터. 위로 콜, 알았어. 위로 가고 있을게. 그럼 저쪽 길로 가야 되네. 오던 길로. 그래야 나를 태우지.
아, 눈부셔. 어, 그때처럼? 그러면 일로가 다시 가야 되네. 그때 아메리카노. 여러분 1분 뛰어라. 2분, 아 30초 뛰어라. 100개 없을까요? 아니 여기는 물도 없는데 물이 이렇게 있는 거야? 물도 없는데. 물도 안 나오는데. 아, 나 이런 데 이쁘더라. 어머, 카페야? 이런 데 이쁘더라. 아, 이쁘다. 카페인가? 어, 카페구나. 어머, 사장 향수를 진동을 하셨네. 아우, 머리 아파, 씨. 향수를 완전 샤워를 하셨네. 어우, 향수 냄새 너무 싫어. 어? 어, 갔어. 어. 어, 비라 차 온다. 나 같이 가, 기다려. 야, 이게 안 끼어?
나 가자, 일로 가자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차 온다, 이리 와. 어, 차 온다, 이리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어, 차가 무지막지하게 뒤로 오시네. 나 일로 와, 안 돼. 가자. 가자. 나 뭐해? 니 또 뭐 먹었지? 너무 딱딱하다.
딱딱해야 맛있지. 옥수수 눅눅하면 맛없어. 딱딱해야지.
응,
그래. 핥지 마라이.
알아.
핥지 마라이.
이 구멍 있잖아.
핥지 마라이. 비니 핥지 마라이. 어?
아우, 조용히 좀 해.
핥지 마라이.
자기 너도 이제.
핥지 마라 핥고 있다. 핥지 마라. 핥지 마라. 핥지 마라이. 어이? 핥지 마라이. 핥지 마라이. 핥지 마라이. 핥지 마라이. 응, 핥지 마라이. 핥지 마라이. 어, 핥지 마라이. 핥지 마라이. 핥지 마라이. 핥지 마라이. 핥지 마라이.
핥지 마라이. 딱딱하니 맛있네.
응.
핥지 마라이. <laughs> 핥지 마라이. 어이? 어이? 핥지 마라이. 어이? 핥지 마라이. <laughs> 옥수수 하나를 줘봐라.
이거 체하더라, 맨날. 이거는.
좀 주지 마.
곰탱이 어서와요.
곰탱이 어서와. 바다? 설마! SES 바다. 설마!
맛있어?
입대지 말고 난가라.
응.
핥지 마라. 하리땡 이러지.
아, 내 거만 기침하잖아.
그냥 바닥을 자꾸 하고, 이 새끼 발을 핥고, 이게. 핥지 마라. 핥지 마라. 나 오늘 그거 먹고 싶은데.
나 이슬떡떡.
잔치국수.
응, 그러니까 그거랑.
아우, 씨발, 애미나 새끼나 트럼을.
어, 그래, 그거 먹자. 잔치국수는 근데 잔치국수 안에서 먹는 건데? 아니면 통을 가져오래. 싸가려면. 여보. 면 같은 거.
아니, 비빔밥 그렇게 해주면 되지.
아, 그거 안 해준대. 면은 안 된대잖아. 왜 그러지? 해달랄까? 500원 더 드린다고?
핥지 마라잉.
자잖아. 여보, 진실저 이쪽 오른쪽 꼈다. 응?
옥수수 안 먹나?
응.
어?
다 먹었는데?
나는 이제 시작인데. <laughs> 한 개씩, 하나씩 하나씩 먹어야지.
맛없어.
아유, 먹을 줄 모르네. 나는 옥수수 한 개 주면 1시간 먹어. 하나씩 뽑아 먹거든.
저 아직도 타네?
<gasps> 몇 시까지야?
<laughs> 몰라. 빼꼼!
얘 잔디 그거 맞다, 여보. <laughs> 잠깐 밟았는데 그게 있네.
잔디 가지 마라.
응.
약 줬나?
어, 내일 줘야지.
어? 뭐야?
뼈다귀 먹는다며.
아이, 뼈다귀 먹기 싫다.
하긴 문 닫았겠네.
아니, 24시 있다.
하긴 더운데 무슨 뼈다귀야.
인생 쿠폰으로 약국에서도.
어, 약국도 된대. 좀 큰 약국 빼고. 병원도 되잖아, 여보. 작은 병원.
어. 차가 지나가던 막 가만히 있다, 지금 막. 어. 아유. 어. 밥하고 물하고. 추루, 추루.
어, 줘야지.
어, 밥 위에다 추루 짜주고. 그렇지. 어. 도망도 안 간다, 마, 씨. 허겁지겁이제. 제발아, 내 허겁지겁 먹을 줄 알았다. 이따 물도 좀 주고. 어, 물도 좀 주고. 아, 지금 막 허겁지겁이다, 막. 그래, 그래, 그래. 일로 와, 빨리 들어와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어. 어? 어. 어휴.
와, 숨도 안 쉬고 먹는다. 배가 얼마나 고팠으면. 밥하고 추루를. 야, 물도 먹으면서 먹어라. 잉? 그래, 그래, 물도 먹어라. 고양이는 원래 밥 먹을 때 코 박고 안 먹거든. 조금 먹다가 좌우 경계하고 또 조금 먹고 좌우 경계하고 이러는데, 뭐 그런 거 없다. 아가 얼마나 배가 고프면 막. 그래, 그래, 그래. 천천히 물어. 그래, 그래. 물도 먹고, 옆에 물도 먹고. 추루랑 밥이랑 섞어서 먹고, 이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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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먹고 편안하게 가라. 이? 내가 나중에 치울게. 이? 그래. 자. 먹고 가면 밥그릇 물그릇은 내가 치울 거니까, 얘들아 걱정하지 마.